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재명 대표를 공격하는 일이 잦아지고 있는데요.
네.
한번 일단 말씀 좀 듣고 오시죠.
기자회견 못 봤는데요? 거기서 그분 법카 뭐라고 하던가요? 법카 얘기 안 물어보셨어요? 저는 이렇게 매일 인터뷰를 하잖아요. 그분은 진짜 간만에 기자들과 문답을 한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문답이 없었습니까? 혹시 시간이 모자라서 질문이 안 나온 거라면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첫째, 법카 본인이 쓴 거 맞습니까? 둘째, 만약에 민주당의 어떤 후보, 예비 후보자가 기업이든 국가든 법카를 자기 샴푸 사고 초밥 사 먹고 자기 와이프한테 주고 이렇게 쓴 게 드러났다. 그런 게 걸렸다. 그러면 공천할 겁니까? 셋째, 이런 질문 안 받고 도망다닌 거 부끄럽지 않습니까?
아, 이재명 대표가 당일날 그런 질문을 안 받고 도망갔습니까?
아니죠.
그건 약간 이거는 좀 센 말 같은데요.
그렇죠.
네.
제가 기억나는 것은 이재명 대표가 공천관리위원회에 면접을 받았습니다.
네.
면접을 받고 나오는데 기자가 이제 뜬금없이 사법 리스크는 없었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물어요.
네.
그 이재명 대표가 이제 웃으면서 이제 자리를 떠났는데 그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 이야기는 참 이런 식의 조롱의 정치로 돌려드리려면은 똑같이 그럼 디올백은요? 디올백에 대해서 이제 왜 이야기 안 해요? 디올백 질문만 나오면 도망다니시대요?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할 말이 없죠.
네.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더한 이야기도 합니다. 법카 이야기를 어떻게 조롱을 하냐면요. 이재명 대표가 수도권 이 지상철 지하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법카에 쓰는 비용 아껴서 지하철로 지하화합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하는 건 법카를 잘못 쓴 게 걸렸다는 건데 어디다 걸렸습니까?
이 대선 때 이야기죠.
아니 그러니까 주장하는 거죠. 이제 검찰이 수사를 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걸렸다고 얘기하려면 뭐 재판 결과 나온 건 아니고, 그래봤자 지금 주장대로라면 샴푸 사고 초밥 사 먹은 건데 그거 가지고 어떻게 공사비가 어떻게 나옵니까?
네네. 58,000원, 네. 그렇죠. 사실 근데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고소고발 많이 당했어요.
네. 네.
어제 며칠 전에 이제 결론 1심 선고 났던 손준성 고발사주 의혹 관련해서도 한동훈 당시 검찰이 이제 그 관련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물론 뭐 그 당시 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는 한동훈이라든가 윤석열 그 당시 총장이 혐의가 없는 것으로 결론 났다라고 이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만, 네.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기자들에게 뭐 검찰의 특수활동비는 제대로 밝혔습니까? 뭐 99만 원 세턴 막 이런 얘기만 계속 한다.
그런 이야기 안 하죠. 네.
그러니까 안 하는데 계속 한다면 우리 정치는 그냥 모욕과 조롱의 정치인데 이런 까닭이 뭡니까?
그렇죠. 네.
이재명은 범죄자다. 이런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건가요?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의도도 있고요.
네.
제가 보기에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그건 더 불행한데요. 네.
네네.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 비전이라든가 경제정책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니까 수사할 때 범죄자와 조롱하고 말싸움했던 것들 그대로 반복해서 하는 방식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철도 관련해서 제가 오늘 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네네. 지금 총선에서 철도가 쟁점이 되는 건 수도권의 철도를, 도심의 철도를 지하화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특히 1호선 지하화 문제인데요.
네.
이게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조롱하면서 법카 쓰는 비용 아껴서 철도 지하화시키는 비용으로 쓸 겁니까?
네.
이게 말이 됩니까? 국가 재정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예 모르고 하는 이야기죠.
아니, 금액 차이가 비교가 안 되는 금액이잖아요.
금액 차이가 비교가 안 되죠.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여당이기 때문에 우린 가능하고 야당은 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네.
사실 이런 이야기는 하면 안 되죠.
네.
이게 야당을 무시하는 거고 국회를 무시하는 처사이기도 하고요. 좀 더 따지고 들어가 보면요. 1호선 지하화 문제는 특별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특별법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미.
야당이 협조 없이 네.
불가능하죠.
그다음에 예산 집행도 마찬가지잖아요.
불가능하죠.
예산을 통과시켜줘야 되고요.
불가능하죠. 네.
네.
그리고 이게 국가의 국책 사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산 소요가 어떻게 되는지 절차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야, 할 줄 아는 게 없다. 그다음에 국정 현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이런 말씀인데요. 그렇다면 여당 대표로서는 굉장히, 굉장히 심각한 결격 사유 아닌가요?
근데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안 하는 거죠.
네.
말장난하는 재미라든가 이런 데 빠져 있는 거죠.
네.
철도 지하화 문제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네.
철도 지하화에 왜 특별법이 필요한가 하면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 이제 국가재정법에 문제가 있습니다.
네.
보통 이제 국가의 자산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잖아요.
네.
근데 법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기재부 자산, 국토부 자산, 철도청 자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지자체 자산, 자산의 소유를 부처별로 쪼개져 있습니다.
네네.
이거 상당히 큰 문제가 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건물을 하나 지을 때 다부처 사업이 될 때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부처의 재산 관계가 불분명한 거예요.
네네.
근데 예를 들자면 이겁니다. 지금 이 철도를 지하화하면서 위에 아파트를 짓고 신도시를 만들지 않습니까? 주도하는 것은 국토부예요.
네.
국토부지 않습니까? 근데 철도 기반 시설은 철도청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어떤 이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산을 국가사업으로 전환할 때는 부처를 뛰어넘는 예산 체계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특별법이 필요합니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제 지하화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예산이 소요되는데요.
그렇죠.
지하화하고 나면은 거기에 민간 개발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국가 국공유지 자산을 민간 개발로 바로 전환할 수가 없습니다.
민간 개발에서 수익을 먼저 내가지고 이 공공개발로 투자를 하려면은 요것도 특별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1호선 국철 구간을 지하화하자는 게, 그 지하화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그 위에 뭐 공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건물, 아, 그렇다는 거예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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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뿐만이 아니라 이제 민간 아파트도 짓고 그렇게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여야가 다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 네네.
한 20, 30년 전부터 뭐 서울역부터 안양시까지 있는 거기 이제 구청과 시군들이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네. 네. 아, 그거는 이제 아파트도 들어가자는 건 아무래도 개발 비용 때문인가요?
지하하고 용역까지 다 마쳤습니다. 개발 비용 문제도. 네.
아, 기왕 하는 거 공원으로 하면 네, 들어가겠죠.
공원도 들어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공원으로만 하면 정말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순간적으로 드는데.
네네. 이거 대장동 사업 방식하고 비슷해요.
네, 아, 네, 네,
50대 50으로 해서 이제 제3섹터 방식이라고 하는데, 민간 지분 50%를 주는데 대신 민간 지분에서 수익을 먼저 내가지고 공공에 투자하도록 하자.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선호가 좀 바뀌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특별법이 필요한 거고, 이 사례가 부산에서 경부선 지하화하면서 비슷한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기본적으로 도심철도 구간의 지하화는 찬성하시는 거, 네.
찬성하죠. 네.
그럼 도시가 깨끗해진다, 소음 문제 해결하고, 네,
뭐 소음 문제도 해결되고, 실제로 이 우리나라의 도시의 문제 중에 한 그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국공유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요. 우리나라가 외국하고 비교해서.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개발 여력이 부족하고요.
네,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땅이 있는데 또 외곽에 있어.
어,
그러니까 도심은 슬럼화되고 도시는 커지고 하는 이 잘못된 도시의 팽창 정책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네.
사실은 슬럼화된 구도심을 재개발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도시 재생이라는 개념도 쓰고요.
그렇죠. 도시 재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소유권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복잡해서 잘 못하잖아요.
어, 네,
지금 도심 내에 있는 철도가 도시 재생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양질의 지금 국공유지입니다.
어, 네, 좋습니다. 그런데 그럼 여야가 다, 어, 그런데 그게 어떻게 여당의 공약이 되죠?
합의하고 있습니다. 대충 분위기가. 이건 이제 국책 사업이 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국가가 하는 거죠. 정부가 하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오류가 나오는 거네요.
권력을 소유 개념으로 생각하는 거죠.
네.
사적 소유 개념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어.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